네, 안녕하세요. 더쎄짐 우재쌤이에요. 오늘도 이렇게 방송을 하려고 왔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건요, 식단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그 식단을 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제가 어제 정도에 자주 가는 사이트에 뭘 올릴까 요즘 소재가 좀 떨어졌어요. 제가 하도 방송을 좀 많이 <laughs> 했는지 벌써 사람들이 알고 있는 지식 같은 거를 반박 같은 거나 이런 걸 해야 되는데 <laughs> 벌써 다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쉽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나 몸 만들기가 이렇게 쉬운데 지금 좀 헤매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은데 그분들한테 제가 올려봤어요. 뭘 올려볼까요? 뭐가 궁금하세요? 했더니 많은 분들이 식단을 제대로 하는 게 제일 궁금하다고, 뭐뭐가 있었냐면 식단 제대로 하기, 폭식 욕구 대처 방법, 마인드 컨트롤, 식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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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드 컨트롤, 이런 질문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찍어보는 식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식단 첫 번째는요, 가장 중요한 거는 진짜 가장 중요해요. 모든 트레이너가 이 얘기 다 할 거예요. 소금, 설탕, 밀가루 빼세요. 이게 끝이야. 첫 번째 다이어트 식단은 이게 끝이에요. 정말 이거 말고는 다른 중요한 게 몇 가지 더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게 이거예요. 소금, 설탕, 밀가루를 빼세요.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전에 소금 먹었을 때 왜, 설탕 먹었을 때 왜, 밀가루 먹었을 때 왜 살이 안 빠지는지, 왜 살이 찌는지에 대한 영상을 여기다가 올려놓을게요. 요거 클릭하셔갖고 저거 보신 다음에 이걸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식단 먹으면 안 되는 거는 일단 소금, 설탕, 밀가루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탄단무지를 드셔야 되는 겁니다. <laughs> 탄수화물, 단백질, 물, 지방이에요. 중요한 거는 탄단무지를 드셔야 됩니다. 자, <laughs> 이거 되게 어이없죠. 탄단무지를 왜 먹어요? 탄수화물, 단백질, 무기질, 지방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각종 야채나 물 같은 것도 추가해 주시면 굉장히 좋고요. 탄수화물, 단백질, 무기질을 저는 물이라고도 합니다. 탄, 단, 물, 지라고 외우셔도 별 문제는 없어요. 물은 하루에 2리터에서 3리터 이상. 자, 그렇게 해서 식단은 탄수화물, 결국 탄수화물은 감자, 고구마, 현미밥, 바나나면 괜찮고요. 그리고 단백질은 고기, 계란, 두부, 생선, 이런 해산물 종류. 그리고 지방은 저는 올리브 오일을 먹어요. 올리브 오일, 버진 올리브 오일, 그리고 아몬드, 호두, 잣, 그리고 이런 것들. 이렇게 만들면은 식단이 그냥 다 끝나요. 여기서 더 넣고 빼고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전에 제가 말씀드린 요거 아까 올렸던 그거를 다시 보시고 탄수화물, 단백질, 무기질, 지방 채우신 다음에 그리고 식단을 하시면은 뭐 그냥 알아서 다 빠져요. 이거는 제가 오늘 했던 식단을 여기 한번 올려볼게요. 자, 오늘 저는 점심이죠? 아침이랑 점심을 이렇게 먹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쉐이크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점심 전에 이걸 먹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현미밥, 이거 아닌데, 현미밥이 아닌데 검은색 밥이죠? 검은색 밥, 그러니까 잡곡이 좀 들어가 있어요. 이 밥에다가 사과, 양파, 닭가슴살, 상추, 네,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먹어도 식단은 뭐 따로 필요 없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막 무슨 다이어트 식품 뭐다 뭐다 이렇게 많이 팔잖아요. 다 쓸모 없습니다. 그냥 자연식으로 하면 되는데 오히려 그런 거 드시면은 살 빼는 게 너무 쉽게 느껴지고 왠지 이렇게 하는데 안 빠지면은 뭐 실패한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해서 빠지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왜냐면은 그런 다이어트 약이나 이런 막 얼마 전에 다이어트 식품이나 이런 거를 해서 살 빠지는 게 뭐 과대 광고라고 하나 법에 걸렸었죠. 과대 광고고 대부분이 상술이 많습니다. 일반식으로 해서 빠질 거를 사람들이 다이어트 약품을 먹으면 빠지는 줄 알았는데 일반식 먹어도 빠져요. 그럼 뭐하러 다이어트 식품을 먹습니까? 뭐 다이어트 보조제 이런 거 있죠? 근데 식단만 잘하면 빠지는데 보조제를 뭐하러 먹어요? 근데 전혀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 물론 비타민이나 뭐 오메가3나 이런 거 음식에 없는 것들을 섭취하는 거는 괜찮은데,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식단 제대로 하시는 거는 뭘 더 말씀드려야 되지? 아, 예. <laughs> 이거 얼마 전에 유튜브 보면서 어떤 분이 하길래 따라하는 거예요. 소금, 설탕, 밀가루 빼고요. 아, 참 술도 당연히 빼야 돼요. 술은 먹어도 되냐 하시는데 당연히 빼야 되죠. 소금, 설탕, 밀가루, 알코올 빼시고 탄, 단, 무, 지 드시면 돼요. 이거면 되는데 뭐 더 할 게 없죠. 여기서 뭘 더 말씀을 드려야 되지? 자, 그리고 치팅 데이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데 치팅은 일반인들한테 뭐 일주일에 한 번 그냥 먹고 싶은 거 먹는 날이라고 요 정도 생각하시면 괜찮고요. 그때는 뭐 그럼 아무것도 먹어도 되냐? 저는 사실 아무거나 먹습니다. 그래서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제가 뭘 먹었냐면은 비비큐 황금 올리브 치킨에다가 맥주 클라우드 두 개를 먹고요. 두 병. 그리고 진짬뽕 컵라면에다가 밥을 말아 먹고 거기다 물론 김치는 좀 씻어 먹었어요. 진짬뽕은 스프는 밥만 넣고 물은 가득 채우고요. 그 정도를 먹고 다음 날에도 회에다가 사케 한 병에다가 클라우드 맥주 한 병, 그리고 또 라면 사리곰탕에다가 새우 5마리 넣어서 계란도 넣고 이렇게 먹었습니다. 근데 월요일날 와서 체중을 재봤는데 오히려 1kg가 빠졌어요. 왜 그러냐면은 저는 일주일 내내 운동을 하고 있었고 월, 화, 수, 목, 금, 토 운동을 하고 있었고 제 몸은 이제 지방을 태우는 몸이 된 거죠. 근육이 많이 지쳐 있어요. 얘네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고 얘네가 이제 지방을 태우는 엔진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요일날 토요일날 많이 먹어도 결국 그게 다 엔진이 태우게 된 거예요. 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거예요. 자동차 엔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육은. 자, 그렇게 하고 폭식 욕구 대처. 자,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폭식은 막을 수 있어요. 어떻게? 배를 조금이라도 채워두시면 됩니다. 배가 이렇게 엄청 고프다가 막 참다 참다 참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고 터져버리는 거지, 배가 살짝 차 있는 상황에서는 폭식 이런 게 잘 생기지 않더라고요. 저를 보거나 아니면은 회원분들을 보거나 아니면은 제 아내를 봐도 뭘 조금씩 먹어두면은 폭식이 안 돼요. 왜냐면 배가 좀 찼으니까. 근데 그냥 이렇게 마냥 굶기만 하시거나 먹는 걸 최대한으로 줄여버리면은 하루 종일 잘 굶고 참고 있다가 저녁 정도쯤에 이게 막 빵 하고 터지는 거야. 왜 그러냐면은 우리 인터넷 서핑이나 아니면 막 일하시다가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런 상황에 사람들이 막 먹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럼 그게 좀씩 이렇게 쌓이는 거예요. 아침에 출근해서 나는 계란 3개에다가 바나나를 먹었어. 근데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뭐 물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겠죠. 나 아침에 진수성찬을 <laughs> 차려 먹고 왔다 하는 사람은 많이 없지만 점심때쯤에 이제 다이어트식을 하면은 주변 사람들이 맛있는 걸 먹고 와서 와 거기 좀 맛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점심때 밥 먹고서 핸드폰을 좀 하는데 갑자기 막 어디 맛집 막 이런 게 잔뜩 뜨죠. 그러면 그런 거를 괜히 보다 보면은 이게 조금씩 이렇게 쌓이는 거예요. 어, 나 이거 먹고 싶다. 와, 저녁에 이거 먹으러 가고 싶다. 와, 저녁에 이거 시켜 먹고 싶다. 요새 이게 핫한데. 이렇게 되다 보면 끝도 없어요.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하시냐면은 폭식 욕구 대처로는 저 같은 경우에 그냥 먹는 거가 나오면 그냥 보자마자 꺼버려요. 막 요새 핫한 뭐 백종원의 맛집 뭐 레시피 막 이런 거 나오면 그냥 다 꺼버립니다. <laughs> 가차없이 꺼버려요. 그런 거를 보면은 먹고 싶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견물생심이죠. 그냥 이렇게 여기 마침 네이버를 켰는데 요리 어렵지 않아요. 시간 없어도 셰프처럼 메인 요리 뚝딱. 이런 거 보이면은 그냥 글씨도 읽지 말고 그냥 꺼버리세요. 다른 칸으로 그냥 바로 넘어가셔야 돼요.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다 돈을 쓰라고 유혹하는 광고입니다. 그래서 저런 것들이 보이자마자 그냥 가차없이 꺼버리셔야 돼요. 이런 거 괜히 보고 와 먹고 싶다 맛있겠다 하면은 폭식이 이제 좀 이따가 저녁 때문에 이게 욕구가 조금씩 막 올라오는 거예요. 요리 어렵지 않아요 라고 떴길래 뭐 요리 레시피를 알려주는 줄 알았더니 빅할인 기간이야. 그러면서 음식물 종류가 쫙 떠요. 불프 기간 베스트 5종 9,900원 막 2단계 뜨네요. 아, 저는 이런 거 그냥 보자마자 그냥 꺼버려요. 아, 되게 맛대가리 없게 생겼다. 되게 맵고 짜겠다. 이런 생각을 막 합니다.
물론 맛있겠죠. 맛있겠는데 다이어트 할 때 저런 소금, 설탕, 밀가루를 빼야 되는데 저거 보면서 계속 와, 다이어트 끝나면 이거 먹어야지 하면은 그게 고문이잖아요. 그냥 보지 마세요. 안 보면 돼요. 그냥 가차없이 그냥 꺼버리고 이렇게 빨리 이렇게 없애버리세요. 이렇게 XXX 누르시고 그냥 꺼버리세요. 저런 거 보면서 먹고 싶다는 욕구를 키우는 순간 여러분의 다이어트 성공 확률은 굉장히 낮아집니다. 일단 폭식 욕구는 첫 번째, 배에 뭘 채워두셔야 되고, 배에 뭘 채울 때는 바나나나 계란 등 이런 자연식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요때 배에 뭐 채워야 되는데 칼로리가 낮다고 뻥튀기나 과자나 무슨 뭐 곤약 젤리나 뭐 이런 그런 거 사서 드시지 말고 그냥 자연식으로 채우세요. 자연식이 가장 뱃속에 오래 남고요. 가장 뱃속에 오래 남고 다이어트도 잘 됩니다. 괜히 그런 거에 돈 쓰고서 다이어트 안 된다고 눈물 흘리지 마세요. <laughs> 자, 그리고 폭식 욕구 대처 마인드 컨트롤. 아, 이거 굉장히 제가 많이 설명을 드리려고 적어놨는데, 여러분이 다이어트하는 목적은 굉장히 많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옷이 안 맞아. 아니면 나 좀 이따가 돌잔치가 있어. 결혼식이 있어. 친구들 모임에 나가야 돼. 아니면은 뭐 시합에 나가야 돼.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다이어트의 마인드 컨트롤 중에 가장 좋은 거는 꼭 해야 하는 상황을 만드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몇 개가 있겠죠. 첫 번째로 시합 같은 거를 나가는 거. 이건 좀 고급자죠. 시합을 3달 뒤에 나갈 거를 미리 그냥 계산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쩔 수 없이 나가게 되죠. 두 번째는 친구랑 내기를 하는 겁니다. 뭐 한 달 뒤에 계약서까지 아예 쓰는 거예요. 한 달 뒤에 5kg 아니면 3달 뒤에 10kg 뺀 사람, 먼저 뺀 사람이 돈을 주기. 아니면은 3개월 동안 다이어트를 해서 많이 뺀 사람한테 돈을 주기. 뭐 이런 식으로. 돈이라는 게 결국에 이 그 동기부여로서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면은 돈만한 동기부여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 결국 뭐 일하는 것도 동기부여적으로는 돈이잖아요. 자아성취 뭐 이런 게 있겠지만 월급 받으려고 하는 거고 매출 올리려고 하는 게 일이란 말이에요. 결국 다이어트를 해서 돈을 잃지 않으려면은 다이어트를 <laughs> 빡시게 해야 되는 그 상황. 제가 그리고 지금 3개월 동안 다이어트를 우리 코치랑 했어요. 전 얼마 내기 했냐면은 77만 원 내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달 동안 제가 6kg를 지금 뺐고요. 마침 유튜브를 하면서 저는 다이어트를 하는 것과 그리고 내년 초에 격투기 시합으로 여기 로드FC 주짓수 금메달이 있네요. 이거를 땄었는데 제가 격투기 1패를 해서 그거를 좀 이겨보려고 내년에 시합을 나가야 돼요. 그래서 저는 빼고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가 겹치니까 제가 움직이게 되겠죠. 그래서 목표는 무조건 동기부여. 동기부여를 하나씩 잡으시는 게 다이어트의 목표가 굉장히 잘 됩니다. 그리고 마인드 컨트롤로 다이어트라는 거는 그냥 숨 쉬듯이 다이어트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만약에 다이어트가 끝나면은 나는 먹는 걸 잔뜩 먹고 집에서 놀면서 퍼질러 잘 거야 하시는 분은 다이어트가 끝나도 그냥 그 전 몸으로 돌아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전 이거 굉장히 좀 아쉽게 보고 있어요. 왜냐면 힘들게 그 몸을 만들었으면 유지를 하셔야 되는데 다이어트가 끝나면 미친 듯이 먹을 건 또 뭡니까? <laughs> 그럴 거면 살을 뭐하러 빼고 있어요? 그냥 그거 유지를 해야 어느 정도 그 인생으로 사는 거를 즐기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내기, 아까 말씀드린 내기, 그리고 빼야 하는 상황, 아까 말씀드린 거, 그리고 목표. 목표가 일단 한 3kg든 5kg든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자신한테 주는 보상이 있으면 굉장히 좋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전에 다이어트를 할 때 저는 85kg였고요. 85kg에서 5kg씩 빼면은 뭐 옷을 하나씩 산다던가, 아니면은 뭐 맛집을 한번 간다던가, 아니면은 갖고 싶었던 뭐를 하나 산다던가, 이런 식으로 본인한테 상을 하나씩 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미래 생각은 하지 마세요. 이거 무슨 얘기냐면은 어제도 우리 회원님이 똑같이 질문을 했어요. 아, 나 다이어트를 해서 지금 한 3kg 정도 뺀 것 같은데 평생 이렇게 먹어야 되나요? 그것도 굉장히 저 무슨 말인지 이해는 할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그냥 그 몸으로 평생 유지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월급 받았다고 와, 평생 이렇게 월급 받으면 어떻게 해야지? 이런 생각은 안 하잖아요. 다이어트 되면 좋은 거고요. 그거를 그냥 유지를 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빼고 싶었던 그 몸무게까지 돌아왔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운동을 좀 즐기면서 식단도 어느 정도는 자연식을 즐기면서 하루에 뭐 한 끼 정도, 저녁 한 끼 아니면은 아침에 한 끼 정도만 자연식을 하시면은 저는 다이어트가 그냥 꾸준히 잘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다이어트는 그냥 이어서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이제 또 편집을 해서 바로 올려보고 다음 영상은 아마 운동 방법을 좀씩 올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는 제가 많이 깝깝해 하는 거를 다 설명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운동 영상이나 이런 걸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세진 무제쌤이에요.